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한민수입니다. 논평을 발표하겠습니다. 권성동 의원의 정언유착 의혹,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는 수준의 의혹 제기에 실소가 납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이 정언유착 의혹이라는 망상을 들고 나섰습니다. 권성동 의원은 임성근 골프 모임을 둘러싼 논란과 관련해 야당발 제보 공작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언론의 보도와 정치권의 의혹 제기가 한나라에 이루어지면 무조건 정언유착입니까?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는 수준의 의혹 제기에 실소가 납니다. 김규현 변호사를 들먹이는데 대체 무슨 유착이 있다는 말인지 밝히십시오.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임성근 골프 모임의 실체 여부입니다. 상상에서 시작해서 망상으로 끝나는 아니면 말고식 주장이 아니라 언론의 보도나 정치권의 의혹 제기를 반박할 사실관계를 밝히십시오. 무작정 유착으로 몰아 여론을 호도하고 거짓말로 사실을 덮으려는 의도라면 정말 파렴치합니다. 여당 원내대표까지 지낸 오선의 중진 의원이라는 분이 무고죄는 처벌이 어렵다고 해서 야당과 언론을 상대로 마구잡이로 무고를 해서는 안 됩니다. 과거 당당하면 왜 특검을 받지 못하나 라고 외치던 권성동 의원은 어디 갔습니까? 당당하면 순직 해병 특검을 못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권성동 의원과 국민의힘은 어떠한 궤변으로 특검을 요구하는 국민을 호도할 수 없음을 명심하고 무책임한 의혹 제기를 멈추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